동아, 오늘은 한큐바둑 7단에서 7단 강의 4탄이고요. 자, 중국식 포석을 보여달라는 댓글이 있어가지고 나 오늘은 중국식 포석을 쓸게요. 영상 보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또 동동이가 이런 포석을 두는 걸 보고 싶다 라고 하시면은 중국식 포석, 아니면 변형 중국식, 미니 중국식, 33, 양삼삼, 양화점, 사면서 이런 거 여러가지 포석 많잖아요. 그런 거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둡니다. 자, 그럼 시작할게요. 상대방은 2승 5패고 저는 좀 몇 판 더 나가지고 7승 3패예요. 전 중국식 포석인데, 전 중국식 포석은 보통 이런 거 많이 뒀죠, 예전에는. 요즘은 여기서 손 빼고 두는 것도 굉장히 많거든요. 어떤 걸 둬볼까? 최신 스타일로 한번 손 빼고 둬볼게요.
마지막입니다.
이거를 나중에 여기로 막을 수도 있고 이쪽으로 막을 수도 있어서 그래서 손 빼는 것도 굉장히 많이 둬요.
하나,
그리고 제가 상대방한테 이렇게 열린 소목을 잘 두지 말라고 했었죠. 아, 이거는 요즘 인공지능 수법인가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사실 이런 수법은 제가 아직까지 잘 몰라가지고 최신 수법은 그냥 일감대로 둘게요. 이쪽 키우겠죠? 약간 백의 의도처럼 진행이 됐네요. 이거를 반대로 젖힐 수도 있었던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뭐야 이거는. 이거는 꼼수죠. 다음에 끊겠다는 건데, 젖히면 지금 이렇게 두겠다는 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원래는 이렇게 돼가지고 백이 좋은 모양은 아니에요. 근데 지금은 우하귀 쪽에 이 백돌 4점? 4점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둔 것 같네요.
하나, 둘,
이런 식으로 두면 되죠.
마지막입니다.
어차피 똑같이 죽었으니까 한 칸 더 멀리 갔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한 이 정도로 삭감 하나 가줄게요. 한 이 정도는 백이 집을 지어도 충분히 제가 이길 수 있습니다.
하나,
이런 거는 이제 받을 필요는 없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좀 강력하게 한번 더 볼까? 쉽게 두는 거는 그냥 위로 이제 한 칸 뛰는 건데 안에서 살 자신이 있거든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래서 한 칸으로 아예 그냥 침투를 했습니다. 저기
하나, 둘, 셋.
안 받아줄게요. 받아줘도 사실 큰 상관은 없는데
하나, 둘, 셋.
저는 너무 상대방 의도대로 두는 거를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저거는 그냥 손 뺐어요. 이거 젖히면, 이거 막으면 단수 치고 단수 치고 젖힐까봐 그런 좀 이런 거 붙였을 때 기분 나빠가지고 그냥 날일자로 좋은 행마 한 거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손 빼도 좋을 것 같지가 않네요. 손 빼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여기 막는 가치가 굉장히 줄어들었어요. 이거는 뒤로 두는 게 지금은 괜찮은 것 같고, 여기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걸 써볼까? 이것도 정석이에요. 좀 어려운 정석이긴 한데 그래도 흑이 충분히 둘 수 있어요. 그냥 이게 정석이 수가 길어가지고 어려워 보이는 건데 사실 그냥 지킬 자리 지키면서 두면 되는 거거든요.
하나,
이거 버릴 수 없으니까 계속 받아주고 경광칸 뛰는 것도 있었을 텐데.
하나,
이쪽도 안 지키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또 하나 받아주죠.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거를 여기서 붙이는 거였나? 먼저 붙이고 단수 치는 거였나? 약간 헷갈리네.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서 붙이는 거겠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이걸 먼저 했으면은 이거 찝으면은 제가 붙일 수가 없어가지고 아마 단수 치고 붙이는 게 맞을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헷갈리게 하네. 그냥 원래는 이거 찍고 막 한 칸 뛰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그냥 밀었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저도 이 정석은 굉장히 오랜만에 둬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헷갈리네요. 근데 이거 선수고 일단
하나, 둘, 셋, 넷.
제도는 살아있죠. 선수 하나 해놓고 그냥 끊어서 싸우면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이거 잡는 거랑 연결하는 게 맛보기니까 빠져도 되고.
하나, 둘, 셋.
상대방도 반발을 했는데 나중에 일로 둘 수도 있고 여기로 둘 수도 있는 거니까 이거는 손 뺄게요. 그냥 지금 끊어서 싸우면 됩니다. 일단 백돌이 끊겨지고 흑돌은 붙었기 때문에 백한테 굉장히 지금 약간 위험한 상황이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흑은 하변 쪽 돌만 잘 처리하면 될 것 같아요. 한 번 더 손을 뺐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은근히 강력한 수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이 자리가 생각보다 두텁네요. 버티는 수로만 생각했었는데 막상 당하고 보니까 생각보다 좋은 자리네. 별로 안 좋은 자리라 생각했었는데 그냥 집으로만 큰 자리라고만 생각했는데 막상 두고 나니까 흑도 안형이 없어져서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좋은 수였어요.
하나, 둘, 셋, 넷,
약간 조금 당황했어요. 그래도 괜찮아요.
하나, 하나, 둘,
따내고요. 이거는 끊어서 나중에 공격할 수도 있어서 이 교환을 해놓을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붙이는 거 선수고 이거 막아도 되고 못 막더라도 일단 중앙에 한 번 더 둘 수 있는 거니까. 백은 이제 하변 좀 공격하는 척하면서 이 세 점을 잘 처리해야 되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러면 약간 바꿔치기가 될 수도 있겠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바꿔치기. 백은 그래도 한 번 정도는 더 지켜야 될 텐데, 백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거 손 빼기는 조금 힘들 것 같은데. 한 번 정도는 더 지키고,
하나, 둘,
난 이걸 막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게 정승우지. 이거를 막는 게 이득일까 손해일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손해인 것 같긴 한데 둬버렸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자기 돌을 선수로 살리려고 이걸 미리 끊어놓은 것 같네요. 이 돌은 살리긴 힘들겠죠? 그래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후수 잡은 거 좀 내가 실수네. 선수 잡았으면은 이런 거 약간 선수하고 끊어서 공격할 수 있었던 건데 이쪽 공격할 기회를 지금 놓쳤어요.
하나, 둘, 하나, 둘,
뭔가 백이 조금씩 무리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집으로 가면은 백이 질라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사실 저도 형세 판단을 해본 건 아니에요. 그냥 흐름상, 기세상 서로 반발을 한 건데 백이 자기 본인이 좀 불리하다고 생각하고 좀 무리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땐. 지금 이 돌을 살리려고 하는 것보다는 그냥 끝내기 승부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 두는 걸 보면은 끝내기에 자신이 없는 건지 아니면 집으로 가면 좀 본인이 질 것 같으니까 자꾸 싸움을 거는, 그래서 승부를 보는 그런 느낌이죠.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허허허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해놓을 걸 그랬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백이 잘 될 것 같진 않아요. 워낙 약점이 많아서. 뭘 노리는지 아직 잘 모르겠네. 이거 빠지는 걸 노리는 것 같긴 한데, 빠져서 여기서 빅내는 그런 걸 노리는 것 같긴 한데, 이렇게 다치면은 이 돌도 살 수가 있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치, 뭐 노리려면 저런 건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이거 두지 말 걸 그랬나 지금? 아, 이게 초읽기 몰리니까 확실히 알면서도 두게 되네요.
하나, 둘,
아, 이거는 하나 더 써야 되는 것 같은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하나, 둘,
이거 두고.
하나, 둘, 셋,
젖힙니다. 축이 제가 좋죠? 뭐 끊을 수가 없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저렇게? 근데 그것도 생각은 해뒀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일단 어떻게 해볼까? 그냥 연결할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끊고요. 자, 웬만하면은 흑이 좋은 싸움이에요. 지금 백 모양이 너무 엷고 주변에 흑돌이 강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흑이 진짜 엔간하면은 지기 힘든 싸움? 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응? 이건 끝난 거 아닌가? 딱 걸렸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찌를 끊어도 딱 걸렸어요. 장문이죠, 장문. 자, 이렇게 되면은 이건 더 이상 사실 둘 필요가 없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냥 안전하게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이 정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저거 해봤자 제돌 죽지 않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한 번 또 손 빼도 살아있어서 또 손 뺄게요. 이렇게 안형이 많은 거는 쉽게 안 죽기 때문에 손 빼도 됩니다.
하나, 둘, 셋.
안형이 넓으면은 잘 안 죽어요. 네, 본인이 이런 상변이 좀 무섭다, 저거는 좀 뭔가 나는 정말 확실하게 이기고 싶다 하시면은 지켜도 상관없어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차피 이거 못 잡아도 제가 이겼으니까. 끝났죠? 여기까지만 두고 이거 한번 처음부터 복기를 해볼게요. 오랜만에 좀 쉬다가 오랜만에 두니까 또 재밌었네요. 한번 복기를 해보죠. 일단 중국식으로 뒀고요. 예전에는 이걸 막는 수를 굉장히 많이 뒀죠. 막고 이렇게 3-3 내주고 이런 거 두면은 젖히거나 빠지거나 하는데 젖히면은 여길 벌리고 이제 손 빼고 둔다든지, 여기까지 두고 이런 식으로 둔다든지, 빠지면은 연결하고, 그러니까 빠지면은 이게 차이가 젖히면은 이 교환이 백이 선수라서 한 번에 안 죽는데 이걸 빠져져 있으면은 백이 한 번에 죽어버려요. 다음에 젖히고 막을 때 치중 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두는 거였나?
다 기옥사 걸려서 죽어버리거든요. 그래서 빠지면 백이 지켜야 돼요. 지키면 이렇게 한 칸 연결하거나 아니면 이거 한 칸 띄어서, 연결하는 건 좀 잘 안 돼요. 연결하는 건 8, 9번 교환이 좀 흑이 당했다고 생각해가지고 일로 호구치거나 한 칸 띄는데 보통 한 칸을 많이 띄죠. 한 칸 띄고 이런 식으로 뒀어요. 이쪽 백이 두면은 선수 뽑고 모양 키우고. 근데 요즘 이젠 여기는 또 화점이 아니라 이렇게 외목으로 되어 있고, 요즘은 또 약간 손 빼는 게 메타예요. 손 빼는 게 유행이라서 일로 막을 수도 있고 일로 둘 수도 있으니까 그냥 아싸리 손을 빼버렸어요. 실전처럼. 백이 만약에 호구로 지키거나 빠지면은 한 번 더 둘 수 있으니까 좋고요. 이거는 젖히면 일로 젖혔을 테고 그냥 무난하게 일로 뒀어요. 당했다고 생각해도 그냥 쉽게 쉽게 한번 둬봤습니다. 빠져서 버틸 수도 있었을 거예요. 이거는 백이 너무 이상해요. 나쁜 정석이고 이것까진 모르겠는데 사실 이것도 한 이 정도? 두면은 백도 나쁘진 않을 텐데 오히려 백이 잘 됐을 텐데 여기서 자하기 정석 선택이 너무 이상했고요. 이렇게 삭감 가니까 지키자니 별거 없고 키우자니 흑돌을 공격할 수도 없고 흑돌이 도망쳐버리고, 사실 이거 흑이 받아도 돼요. 어차피 이렇게 올 텐데 이렇게 붙이는 거 있고 이 정도 한 칸 띄어도 잘 쉽게 죽는 모양은 아닌 것 같아요. 오히려 제가 1번 자리를 지키는 게 두터운 자리일 수도 있는데 그냥 한 칸 띄고 이거 당해줬고요. 저쪽 정석을 대사정석이라 할 거예요. 저 대사정석도 여러 가지 변화도가 있는데 실전에 이렇게 두면 흑이 전혀 나쁘진 않습니다. 여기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거는 이거를 그냥 뻗으면은 이걸 찍고 찍고 따낼 때 한 칸 씌우면은 원래 여기 5번 6번 교환이 있어야 되는데 없잖아요. 지금 이걸 막아버리니까 안에서 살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걸 해놓고 빠지는 거예요. 만약 여기서 이걸 두면은 이런 거 따낸 다음에 이렇게 살리면 되죠.
이거는 제가 지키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도 그냥 하나 어차피 당해도 큰 상관없거든요. 그냥 당해주고 빠지면 그 다음 끊었으면은 이거는 백이 더 곤란했을 텐데, 이 날일자가 전 집으로만 큰지 알았는데 제 안형도 없어져가지고 집 모양도 없어져서 이 흑돌이 위험해졌거든요. 그래서 생각보다 저 날일자는 두터운 자리였다. 그래도 흑 차르니까 큰 위험은 없었어요. 붙인 거는 솔직히 좀 실수인 것 같아요. 이런 자리 좀 선수 하나 여기나 이런데 얼핏 선수 해놓고 이런 거 끊으면서 공격했으면 나쁘지 않았을 것 같은데, 백이 제가 실수를 했는데 백이 선수를 잘 뽑았거든요. 근데 이거를 살리려고 한 게 너무 억지였고, 이때라도 형세 판단을 잘하고 이쪽 지키면서 어떻게 마무리할지 그렇게 잘 생각하고 천천히 뒀으면은 그래도 하변 다 잡았다고 생각하면은 둘만 했을 텐데, 백이 집이 적었다고 생각하고 무리를 하다가 그냥 쉽게 마무리가 되었죠. 이거는 이제 이쪽 모양 한번 보여드리자면은 이거 찌르고 맞고 단수 치고 이렇게 뚫더라도 빠집니다. 그러면 끊었을 때 딱 제가 한 수 빠르죠. 이거 단수도 알뜰하게 쳐놓고 잡으면은. 그래서 7단에서 한큐 7단 강의 제4탄 이렇게 깔끔하게 이겼습니다. 중국식은 저도 솔직히 우하게 붙이는 거는 어떻게 둬야 될지 잘 모르는데 또 중국식 이런 느낌으로 둬주시면 될 것 같아요. 또 상대방이 약간 변칙적인 수를 많이 둬서 제가 원하는 제가 이렇게 두면 된다 라는 걸 보여드리고 싶었던 바둑 내용이랑 조금 달랐지만 그냥 주변 배석에 따라 일로 굳이 일로 막거나 일로 막는 거 이런 거 굳이 이걸 막지 않고 손 뺀 다음에 이렇게 키울 수도 있고 또 이런 거 한 칸 띄어서 지킬 수도 있는 거고요. 이렇게 눈목자를 키울 수도 있는 거니까 상황에 따라서 본인에 맞는 포석을 짜시면 됩니다. 그럼 끝!